안녕하세요. FX시티 천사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FX시티가 뭔지, 마진거래가 뭔지, 어떻게 하는 건지 초보자들을 위해서 자세한 설명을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트레이더 지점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환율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두 나라 간 화폐의 교환 비율로서 통화의 대외 가치를 나타내며 하나의 화폐를 다른 나라의 화폐로 거래할 때 적용되는 비율입니다. 화폐를 거래하는 것을 외환 거래라고 하며 영어로 FX 거래라고 합니다. 여기서 FX 마진 거래란 개인 투자자가 위탁 증거금을 가지고 국제 외환 시장에서 두 개의 통화를 매도와 매수하는 방식으로 통화 간 환차익을 노리는 거래입니다. 정해진 8개 통화 중 2개의 통화를 한 쌍으로 묶어서 거래를 하고 매수, 매도 중 하나의 포지션을 선택하여 거래를 진행합니다. FX 마진 거래의 장점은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고요. 주식시장 1일 거래량의 약 100배를 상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도 개입이 불가하고요. HTS로 언제 어디서든지 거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증거금 1만 불이 필요하고 급상승 급하락으로 투자원금 전부 또는 상당 부분이 손실될 수 있습니다. 계좌 잔고가 유지 증거금에 미달하는 경우 계약이 강제 청산되어 상황에 따라 계좌 잔고 이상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탁 수수료가 없는 경우에도 매매 시 호가 스프레드 등 거래 비용이 발생합니다. FX시티는 증거금 렌탈 사이트로 1만 불의 증거금이 필요가 없고 분할 계약으로 급상승 급하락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고 전략적인 차트 분석과 베팅 방식으로 안전성을 올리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FX시티를 이용해서 실제로 투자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FX 투자하기 위해서 1분 거래, 2분 거래, 5분 거래. 저는 이번에 1분 거래를 한번 해볼 거고요. 시간에 00초가 돼서 새로운 게임이 시작이 되고 시간에 진행 중인 게임의 시가에서 플러스 12, 매수고 마이너스 12 매도입니다. 뭐 시간에 상관없이 먼저 10틱이 오르느냐 내리느냐가 이제 승자 포지션이 나오는 거고요. 지금 현재는 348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249 거의 100포인트 가까이 빠졌기 때문에 이미 매도가 이긴 상황이고, 자, 저는 이제 다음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00초가 되면은 이제 현재 진행 중이었던 게임의 결과가 뜨고, 자, 결과가 떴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현재 37에서 시작을 했는데 94까지 치고 올라가서 이미 매수 포지션이 수익을 올렸고요. 실현이 됐고요. 다음에 제가 차트를 안 보고 그냥 한번 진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이 뭐 오른 상황이라 거의 60틱 가까이 오른 상황이라 한번 떨어지는 쪽으로 매도 포지션을 잡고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금액은 뭐 자기가 이렇게 눌러가지고 선택을 할 수 있고요. 뭐 초기화도 가능하고 원하시는 금액으로 5,000원부터 소액부터 시작하실 수 있다는 거. 자, 00초가 되면은 현재 진행 중인 게임의 결과가 나고, 저희는 이 그 다음 판 결과를 보고 수익이 나냐 안 나냐를 알 수 있습니다. 자, 72에서 시작을 했고 매도로 진행을 했는데 62만 돼도 수익이었는데 이미 지금 62를 한번 찍고 반등했죠. 근데 이런 경우에는 제가 잘 보여드리고 싶은 장면이 나왔는데 먼저 10틱을 오르냐 먼저 10틱을 내리느냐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먼저 10틱을 내리고 올랐기 때문에 매도 쪽에 수익이 발생했고요. 거래 내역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방금 5분에 진행했던 게임이 이거 5만원으로 이제 실현이 될 겁니다. 00초가 되면은 이 게임의 결과가 뜨게 되겠죠. 저희가 100% 맞출 수는 없고요. 전략적인 이제 베팅과 이제 체계적인 차트 교육으로 승률을 높여가는 겁니다. 높은 승률을 다들 가져가길 바라고요. 저희 지점에 오시면은 저희가 친절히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현 이렇게 뜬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트레이더 지점으로 오시면은 좀 더 체계적인 차트 교육과 가족방, 리딩방 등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